자, 우리 알테오젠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김 대표고요. 자, 현재 시각 9월 22일입니다. 월요일 오후 35분을 지나고 있고요. 자, 오늘 알테오젠이 갭으로 떴습니다. 50만원대를 돌파를 하면서 현재 7.5%대 상승을 하고 있고, 자, 오늘 장중에 시가 10%로 출발을 해서 고가 16%까지 올라갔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윗꼬리가 조금 달린 부분들은 아무래도 자, 이 너무 고점까지 올라갔잖아요. 자, 그럼 위험 회피 심리가 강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갭으로 떠버리게 될 경우에는 아무래도 아래에서 잡은 사람들이라든지 아니면 기존에 물려 있었던 사람들, 홀딩하는 사람들이 물량을 던질 수밖에 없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나온 윗꼬리 음봉은 결국에는 갭 상승 10% 이상 떴기 때문에 결국엔 위험 리스크를 회피하기 위한 물량들이 지금 일부 분봉상에서 소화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 보시는 차트는 알테오젠의 15분 봉상 차트고요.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봐야 될 포인트들은 거래량이 실렸다라는 거예요. 자, 이 음봉의 거래량이 실렸지만서도 불구하고 자리를 지켜주고 있다라는 거. 자, 이게 어떤 것을 의미를 하느냐. 일단은 먼저 이렇게 갭으로 떴었을 때, 자, 우리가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20% 수익권이거나 10% 수익권이에요. 자, 근데 내일 10% 오르면은 결국에는 현재 주가 대비 반영을 할 경우에는 35%에서 40% 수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어떻게 되겠습니까? 물량을 던지겠죠. 그럼 거래량이 실렸다라는 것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의 물량들이 지금 어떻게 상당히 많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보시다시피 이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은 상당히 많이 실려 있다라는 거 확인되실 거예요. 고점에서 실린 거래량은 누군가가 매도를 했다라는 것이고, 이렇게 매도를 하고 난 이후에 주가가 빠졌음에도 거래가 실리면서 받아 먹었고, 자, 그러고 음봉이 한번 나왔고 거래량이 실렸어요. 자, 그러면은 누군가가 사고 팔았다라는 거잖아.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가의 위치가 이렇게 수렴이 되고 유지가 되고 있다는 거. 이미 이 거래량 파동에서 손바뀜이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알고 계시겠죠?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삼성증권 창구에서 10만 주를 지금 순매수를 하고 있고, 결국에는 이 대형증권사 창구에서 물량을 매집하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자, 아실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자, 알테오젠이 이제 자, 미국 식품약국에서 허가를 받았습니다. 자, 기술료만 수백억을 받을 것이고 FDA 승인. 자, 이제 전 세계가 로열티를 내게 될 것이다. 자, 3주에 한 번 1분이면 끝나요. 이 바로 알테오젠이 개발한 항암 주사가. 자, 지금 현재 알테오젠은 파트너사인 미국 머크가 미국 식품의약국 FDA에서 키트루다 피하 주사 제형에 대한 품목 허가를 획득했다. 자, 이러한 내용들이 나왔던 거고, 그 중에서도 이제 실질적으로 이 큐렉스 정맥주사입니다. 정맥주사 제품 같은 경우에는 피하주사 형태로 바꾼 것이고, 그동안 항암제는요, 병원에서 오랜 시간 동안 누워서 링거를 맞는 정맥주사 형태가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알테오젠이 이거를 엄청나게 짧은 시간 안에 맞을 수 있는 피하주사 형태로서 전환하는 독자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고, 바로 이것이 결국에는요, 지금 현재 기술로서 적용이 되고 앞으로 단 몇 분 만에 정맥 주사로서 투여할 수 있는 기술력이 전 세계적으로 로열티를 받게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이렇게 말도 안 되게 미친 척 오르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 알테오젠의 기술력 입증, 자, 머크, 키트루다, 큐렉스 FDA 허가, 자, 이 내용이 나왔다는 겁니다. 자, 쉽게 요약해서 말씀드리는 내용들이겠지만은 결국에는요, 이제 3주에 한 번 1분이 소요되는 피하 주사나 6주에 한 번 2분이 걸리는 피하 주사 두 가지 투약 옵션으로 제공이 된다. 자, 엄청나게 획기적인 기술이죠. 자, 여기에서 판매가 활성화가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활성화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알테오젠이 연간 1조 원 이상의 로열티 수입을 올릴 것으로 관측이 된다고 합니다. 자, 지금 품목 허가 나가지고 상용화가 되었죠. 자, 그럼 매출 언제까지 반영되겠습니까? 앞으로 향후 1년, 2년, 3년 계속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주가 어떻게 될까요? 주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당연한 얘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고가 자리인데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실렸음에도 버텨주고 있고 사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해되십니까? 자, 그래서 저는 어떻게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냐, 우리 알테오젠 주주 여러분들이 무조건 좋은 재료 있으니까 끝까지 간다, 지금 당장 사야 된다, 이런 접근으로 무식하게 접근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왜? 주식이라는 거는요, 지금도 호재가 있어도 올라갈 때 이렇게 불기둥처럼 수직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면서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자, 그럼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이 파동의 원리를 이해를 하셔가지고 주가가 눌러줄 때 충분히 강한 지지가 형성되는 지점에서 우리가 눌림목에서 매수를 하고, 단기적인 고점으로 확인되는 지점에서 비중을 축소해 나가면서 이 추세를 지켜나가는 매매를 하시면 수익을 끌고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해되십니까? 자, 이와 관련해 가지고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알테오젠 정확하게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자, 구체적인 대응 자료들을 제가 준비를 했고요. 이 미공개 대응 자료 제가 구독자분들한테만 전달드리는 내용인데, 일단 뭐 제가 다 설명은 드렸을 겁니다. 산업 전망과 앞으로에 대한 매출 추이. 자, 어쨌든 뭐 내년부터 로열티가 다 반영이 될 것이기 때문에 아마 주가의 위치가 계속적으로 우상향을 하겠죠. 자, 일단 먼저 잠정 매출 추이 중요한 부분이고, 신사업 일정, 그리고 매물대 구간 분석으로 한 구체적인 가격 대응 전략까지 제가 모두 준비한 미공개 대응 자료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제가 무료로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010-4392-4626이고요. 자, 여기로 대응, 자, 대응 보고서 파일 필요하신 분들 대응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바로 전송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확인하신 후에 문자 남겨놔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측에 보시면은 제가 이 대형주 구독자 전용 소통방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자, 이게 뭐냐면은 결국에는 지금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시장에서 중심 역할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대형주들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장세가 오고 있는 상황이고, 이러한 시점에서 우리가 차근차근 수익을 극대화시키려면은 특정적인 테마를 계속적으로 사는 게 아니라 어떤 특정 테마가 올라갈 때, 자, 그리고 이 테마가 조정을 받을 때 이 조정받은 돈이 어디로 빠져나가는지 결국에는 다른 테마로 옮겨간다는 거예요. 자, 이러한 원리를 이용해서 제가 순환매 장세에서 사고 파는 거에 대한 기준점들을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관련된 대응 자료들까지 제가 다 이렇게 실시간으로 정리해서 올려놓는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좌측에 보시는 것처럼 딱 정확하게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만 그리고 어떤 내용이 핵심인지만 정리를 해서 제가 이 대형주들 위주로 해서 대응 자료 올려놨으니까 이 텔레그램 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 또한 마찬가지로 여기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연락처로 오늘 알테오젠 영상 확인했다라는 인증 문자 알테라고만 두 글자 문자 남겨놔 주시면은 제가 바로 텔레그램 방 입장 링크를 전달 드릴게요. 자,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좀 중요한 내용 알아보도록 할 텐데, 지금 현재 우리 이재명 정부에 들어서면서 자, 이 AI 3대 강국을 향한 100조 프로젝트를 이제 시동을 걸겠다. 자, 이러한 의사를 확실하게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인프라와 인재 양성 등 세부 전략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을 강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를 토대로 해서요, 지금 현재로서는 정부가 이제 이 KAICT를 만든다. 주요 국정과제로서 선정이 되면서 앞으로 이 AI 투자에 대한 100조 원이라는 돈이 이제 구체적으로 어디에 투입되고 유입될지에 대한 내용들이 조금씩 선명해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추가적인 AI 투자에 대한 세제 개편안이 확정이 되었습니다. 자, 기획재정부 측에서는요, 이 세제 개편안을 AI R&D 사업에 대한 투자와 그리고 데이터 센터 구축에 대한 부분들로서 최대 50에서 작게는 15%까지 세금을 환급하는 정책들을 시행한다라고 합니다. 즉, 국가 전략 기술로서 처음으로 지정이 된 부분들인데요. 자, 이를 토대로 해서 우리가 지금부터 관심을 가져야 될 수밖에 없는 테마는 AI 관련 테마고, 이 AI 관련 테마는 결국에는 세제 혜택과 더불어서 이 정부 정책에 대한 지원금이 쏟아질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집중해야 될 테마와 종목은 바로 이 AI 관련 섹터라는 것이죠. 자, 이와 관련해 가지고요, 정부에서는 이 100조 원이라는 돈을 직접적으로 투입하겠다라는 확실한 의사를 밝혀놓은 상황이고, 자, 이와 관련해서 이제 기획재정부 측에서는 AI와 관련된 직접적인 세금 혜택을 주겠다. 자, 이러한 AI 정책 관련 테마까지 확실하게 지금 앞으로의 시장에서 부각을 받을 수 있는 분위기가 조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제가 특별히 이 100조 원과 정책이 같이 맞물려 있는 AI 핵심 테마 종목 한 종목을 오늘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자, 유보율이 무려 3300%에 달하는 현금성 자산을 확실하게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제가 차트를 보면서도 말씀드리겠지만은 지금 현재 최저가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것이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이제 기관 투자자들과 연기금 그리고 이 사모펀드 측에서 모두 지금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은 기관계 쪽 물량들, 자, 순수한 순매도량이 계속적으로 찍혀 있다라는 거, 순매수량이 찍혀 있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고요. 자, 그리고 연기금과 사모펀드 측까지 실질적으로 이제 파란색으로 찍혀 있는 매도 물량들이 거의 없이 지속적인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지금 사모펀드 측에서는 대략적으로 약 120억 원 정도 돈이 들어왔고요. 연기금 측에서도 약 340억, 그리고 기관계 쪽에서는 710억 원. 자, 통틀어서 지금 현재 이 종목에 1000억 원이 넘는 돈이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종목의 차트를 먼저 한번 보시게 되면은요, 일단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들, 일단 쌍바닥을 확실하게 다졌고, 그리고 직전에 이 박스권에 형성되어져 있었던 박스권 저가 저항대 라인을 지금 현재 강하게 뚫어준 시점이에요. 이 뚫어준 시점에 거래량도 동반이 되어 있는 만큼 정확하게 추세가 변화되는 추세 변곡 지점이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 변곡이 확인되는 지점에서 우리가 지금부터 적극적으로 매집을 해 나가시면 된다. 일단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단순하게 뭐 차트가 괜찮아서 수급이 괜찮아서, 자, 그런 이유 때문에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고요. 일단 이 AI 정책 관련주는 이러한 투자 포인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사상 최초 일단 매출 2조 원을 돌파한 기업이고요. 그리고 AI뿐만이 아니라 지금 현재 이 자율주행 신사업에 관련한 모든 전력 투자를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자, 그러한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국내 대기업, 자, 이 S사는 바로 삼성이고요. 그리고 T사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입니다. 자, 이 삼성과 테슬라의 손을 잡고 이 관련된 총전력 투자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에 대한 주가 상승 탄력 크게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아까 제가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어떻습니까? 배당, 자, 유보율이 3300%인 만큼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공존하고요. 높은 배당까지도 받을 수 있는, 자, 그러한 종목이 오늘 제가 말씀드릴 AI 정책 관련주다. 일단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들은 결국에는 좋은 종목을 찾았다라면은 좋은 자리를 확인하는 것이죠. 일단 제가 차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쌍바닥을 확인했다라는 것은 바닥권의 매물대들을 확실하게 흡수하고 올라와 준 자리라는 것이고요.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쌍바닥 확인 직전에 형성됐었던 지지저항 라인대를 강하게 뚫어주고, 자, 지금부터 이제 단기 조정에 들어가는 시점에, 즉 저점을 높이는 구간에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매집을 해 나갈 계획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전 최소 못해도 바닥권 대비 자, 300% 이상 정도는 충분히 상승에 대한 탄력 키워나갈 수 있는 재료와 모멘텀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이 AI 정책 관련 종목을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것이죠. 자, 지금 현재 보이시는 이 번호가 제 직통 연락처이고요. 자, 010-4392-4626입니다. 자, 이 번호로 정책이라고 두 글자만 저에게 문자로 한 통 남겨놔 주시면은요, 지금 오늘 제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라고 제가 판단을 하고 방금 설명드렸었던 이 AI 정책 관련 테마 종목을 제가 바로 직접 안내를 드릴 거고요. 단순하게 그냥 이 종목입니다가 아니라 정확하게 우리가 어떤 가격에서 매수해 나가고 어떤 자리에서 이제 분할로 매도해 나가야 되는지, 자, 첫 번째로 종목명과 함께 구체적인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을 확실하게 지정을 해서 제가 직접 이 정책, AI 정책 관련 테마 종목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현재 보이시는 번호, 어차피 뭐 따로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네, 금전적인 부분들 요구하는 사항 없이 제가 바로 확인하는 대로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010-4392-4626으로 정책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내용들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다음번에도 조금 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한번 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